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두 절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리요 하거니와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아멘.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저희가 새벽 예배를 지금까지 음성 파일을 녹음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요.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는 영상을 통해 함께 말씀을 나누는 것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저도 처음 녹화를 하는 것이라 참 민망하고 어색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매일 성경 우리가 읽고 있는 본문은 이제 에스겔서 삼십삼 장부터 묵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두 절의 말씀을 보면 돌이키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단어를 영어 성경에서는 turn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유턴과 리턴이라는 두 가지 단어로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싶습니다. 저는 길눈이 좀 어두워서 길치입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없으면 아마도 운전을 잘 하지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내비게이션을 보고 가도 다른 길로 들어가서 경로를 이탈했다라는 안내를 많이 받기도 합니다. 경로를 이탈하면 자주 하게 되는 게 바로 이 유턴입니다. 유턴의 뜻은 가던 길을 돌이켜서 다른 목적지로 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리턴은 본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다라는 의미입니다. 유턴이나 리턴이나 가던 길을 돌아서는 것은 똑같지만 그 내면적인 의미가 좀 다릅니다. 유턴은 돌이켜서 왼쪽으로 가든 오른쪽으로 가든 또 직진을 하든 내가 원하는 쪽으로 다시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리턴은 가던 길에서 돌이켜서 본래 있던 그 자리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귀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돌이키다라는 단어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십 절의 말씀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리요 하거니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당시 상황을 살펴보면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바벨론이 침공하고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소망이 무너지고 또 포로로 잡혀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끝났다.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었고 우리에게는 이제 소망이 없다고 말합니다. 에스겔 전체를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죄가 없는데 우리 조상들의 죄 때문에 벌을 받아서 죽게 되었다. 또 사람의 구원과 형벌은 그 사람의 과거의 행위와 관련되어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의 신세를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십일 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악인들에게 심판을 말씀하시지만 그 전에 돌이켜서 떠나기를 또 살아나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여전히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고 너를 사랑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조상들의 죄 때문에 또 과거의 죄 때문에 벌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너가 죄인이고 너의 죄에서 돌이켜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죄와 허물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그가 돌이키는 것, 그래서 다시 살아나는 것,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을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돌이키다라는 단어를 한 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돌이키라고 하시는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유턴해서 다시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회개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악인의 길을 가던 그 길에서 돌이켜 본래 있던 자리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돌아가야 하는 그 자리는 어디일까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생명의 말씀, 우리를 살리기 원하시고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나사로를 찾아가셨던 예수님이 여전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찾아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십이 절 이하의 말씀들을 보면 의인과 악인을 결정하는 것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의 지금 나의 모습, 나의 상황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안에 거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과거에 잘못한 일과 잘한 일을 따라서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생각하며 예수 앞에 나아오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세계의 모든 것이 바뀌고 있습니다. 요즘 각국에 계신 선교사님들의 기도 편지를 보게 되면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습니다. 전염병으로 인해서 한 나라 최고의 권세를 가진 총리도 또 왕세자도 재벌도 유명한 배우들도 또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도 차별 없이 모두가 힘들고 험악한 그 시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권세도 명예도 돈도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닫습니다. 또한 병원도 있고 의사도 있지만 전염병으로 인해 죽어가는 자들이 또 경제적으로 너무나 힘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두려움도 있고 또 걱정과 염려, 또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조건이나 환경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야 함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 안에 잠시 근심하고 마음에 걱정이 있을 수 있지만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또 우리의 상, 삶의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 앞에 예배하고 주님께 경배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셔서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은혜 받고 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또 알게 하시고 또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도 지금 이 시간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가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우리가 살 수 없다고, 우리가 너무나 힘이 들다고 주님 앞에 고백할 때도 있지만 또 상황과 환경이 너무나 험악하고 힘에 겨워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을 때도 있지만 주님께서는 여전히 우리가 돌이키길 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지금 코로나 사태로 힘든 시절을 지나고 있지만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예배하고 신뢰하며 주님을 경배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이켜서 다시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에 우리의 삶이 다시 한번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주님의 계획하심 안에 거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넉넉하게 승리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